취업을 돕기 위해 정부는 일자리 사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일자리 사업은 여섯 가지로 분류됩니다. 우선 실직자의 생계를 보존하는 실업급여, 구직 정보를 제공하고 알선하는 고용서비스, 재취업 역량을 갖추도록 돕는 직업훈련, 창업지원 사업이 있습니다. 한편 자력으로 취업하기 어려운 사람을 위해서는 정부가 보조금을 지급하는 고용장려금, 아예 정부가 직접 사람을 고용하는 직접 일자리 사업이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현재 십오조 팔천여억 원의 규모로 스물다섯 개 부처 백구십육 개 사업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상반기 정부와 KDI는 일자리 사업의 전면 개편을 위한 심층평가를 실시하였습니다. 대표적인 사업을 살펴보면 우선 일반 국민의 구직활동을 지원하는 직업훈련은 시장의 필요를 신속하고 정확히 전달해야 합니다. 그러나 직업훈련 수료자의 취업률 수준도 낮을 뿐 아니라 실제 훈련받은 직종에 취업하는 비율은 더 낮아 열 명 중 한 명 정도에 불과했습니다. 이는 정부가 훈련 과정과 가격을 통제해 시장에 필요한 교육이 실시되지 않고 훈련 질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직업훈련이나 고용서비스만으로 취업이 어려운 경우에는 정부가 보조금을 지급하기도 합니다. 그중 하나가 고용장려금입니다. 그러나 보조금이 수혜자의 고용기회를 확대시켜주는 만큼 비수혜자의 고용기회는 제한될 수 있으므로 꼭 필요한 경우에만 신중히 사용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의 고용장려금은 적절히 사용되고 있을까요? 고용장려금 예산의 약 구십 퍼센트가 기존 취업자를 대상으로 사용되었고 새로운 일자리, 즉 구직자를 대상으로 한 경우는 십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반면 오이시디 회원국들의 경우 기존 취업자 지원은 구 퍼센트에 불과하고 나머지 구십일 퍼센트는 구직자를 대상으로 합니다. 사업 예산이 필요한 곳에 집중되지 못하여 효과성이 떨어지는 대표적인 일자리 사업이 두루누리 사회보험입니다. 두루누리 사회보험은 보험료 부담으로 인해 사회보험에 가입하지 못하는 취약 근로자와 사용자에게 정부가 보험료의 절반을 지원해 줌으로써 가입을 유도하는 사업입니다. 그러나 이 사업은 미가입 근로자뿐 아니라 기가입자에게도 보험료를 지원해 줌으로써 보조금 수혜자 수가 구십만 명에 이르렀고 연간 오천억 원의 국고가 투입되고 있습니다. 이 사업이 사회보험 가입에 미친 효과를 분석하기 위해 사업이 시행된 지역을 시행되지 않은 지역과 비교하여 가입자 수 증가 패턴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러한 분석 결과 정부가 천 명의 근로자에 대하여 보조금을 지급할 때 가입 증대 효과는 열다섯 명에 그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두루누리 사회보험은 사업 예산의 일 점 오 퍼센트만이 사각지대 축소에 기여하고 나머지는 영세사업장 사용자와 저임금 근로자에 대한 단순 소득 이전에 쓰이고 있는 실정입니다. 더구나 당연가입 사회보험에 대한 보조금 제공은 사회보험 가입이 의무가 아닌 선택이라는 그릇된 인식을 심어줄 수 있습니다. 사회보험 사각지대 해소를 위해서는 보조금 정책에 의지하기보다 국세청 인프라를 활용하여 징수체계를 강화하는 것과 같은 더 근본적인 대안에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십오조 팔천억 원 정도가 소요되는 일자리 사업의 재원은 핵심 기능이 강화되도록 재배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일자리와 사람을 연결시키는 고용서비스, 개인의 훈련을 지원하는 직업훈련, 생계 걱정 없이 구직활동을 할 수 있게 하는 구직급여 등은 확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반면 정부가 직접 사람을 고용하는 직접 일자리는 정상적인 일자리를 찾지 않게 하는 부작용이 생기지 않도록 신중해야 하며 각종 고용장려금, 두루누리 사업 등 경쟁력이 떨어지는 기존 기업의 일자리를 유지하는 사업은 축소하는 것이 필요합니다.